身代わりになるというなら、文字通りお前がこの苦痛を受けろ。地獄を見せる。いい仲間を持ってる。さすがはあんたの息子だな。
何もかも無事なわけねえ。あの野郎はどこだ。
몽키디 루피, 현재 사왕이자 밀짚모자 해적단의 선장인 남자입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남자를 머가리 꽃받치고 생각 없이 사는 인간으로 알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사실 루피가 자기 전에 니코로빈과 함께 자기개발서를 읽는 똑똑하고 냉철한 인간이라는 걸 알고 계셨습니까? 아마 모르고 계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으니 오늘은 이 루피란 인간이 멍청한 척하고 있는 컨셉충이란 걸 알려드려 보겠습니다. 우선 워터세븐 편을 보면 루피가 지금까지 얼마나 컨셉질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워터세븐 시점에서 밀짚모자 해적단은 타고 있던 고잉메리호가 심하게 파손돼서 배를 수리하러 조선소에 가게 됐습니다. 하지만 우솝 상위호환인 카쿠가 고잉메리호를 검사해본 결과 고잉메리호는 수리가 불가능하다는 걸 알게 됐고 그 사실을 루피 일행에게 알려줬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루피라면 끝까지 떼를 써가지고 고잉메리호를 수리해달라고 염병했겠지만 아이스버그 사장의 일갈을 한 번에 알아듣고는 이성적으로 판단하여 고잉메리호를 버리자고 말합니다. 그러고 나서 진짜 원피스 보면서 단 한 번도 루피가 책을 읽는 걸 본 적이 없었는데 이때는 무려 카탈로그라는 걸 읽고 중고배를 구매하려고 합니다. 근데 선장의 이런 결정을 한낱 선원인 우솝이 반대하면서 난리를 피우자 그를 설득하려고 했고 그렇게 설득을 하려다가 말실수한 걸 스스로 깨닫고는 그 자리에서 사과하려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. 이런 모습까지 보여줬지만 우솝은 해적단에서 나가겠다 말하고는 결투를 하자고 했죠. 루피는 그 결투 제안을 승낙했고 나미는 이런 머가리 꽃밭이 아닌 진지한 루피를 오랜만에 봐가지고 당황했는지 그냥 결투를 하지 말고 우솝을 설득해라고 말합니다. 이 말에 루피는 진짜 세상 귀찮은 듯한 표정을 지으며 별 수 없다고 이미 끝난 얘기라고 말합니다. 이렇게 워터세븐에서 있었던 고잉메리호를 교체하는 일련의 과정을 보면 루피가 얼마나 이성적이고 정상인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미한테 보여준 이 표정은 거의 등장하지 않는 표정인데 이게 제가 봤을 때 루피는 좀 귀찮거나 피곤해지면 멍청하고 머가리 꽃받침 컨셉질을 그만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듯 워터세븐 편을 보면 루피의 이성적인 면을 확인할 수가 있고 해적 동맹하는 걸 보면 이 친구의 지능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. 펑크 해저드 에피소드에서 루피는 트라팔가 로우와 해적 동맹을 맺게 됩니다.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루피라면 머가리가 꽃밭이라 동맹? 그거 좋은 거니까 그냥 하지 뭐 이런 식으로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루피는 굉장히 전략적으로 동맹을 한 거였어요. 로우와 해적 동맹을 하자마자 루피는 로우에게 너 나랑 해적 동맹이니까 내가 시키는 거 해라 라는 식으로 말해서 로우를 당황시켜요. 이러고 드레스로자 가서는 로우가 이제 해적 동맹이 끝났다고 말하니까 루피는 아직 안 끝났다고 말합니다. 루피의 이 말은 상호 합의하에 동맹이라는 계약을 했으니 일방적으로 계약을 깨는 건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치밀한 계산하에 이런 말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. 이것 말고도 루피가 강해지기 위해 기어 세컨드, 기어 서드, 기어 포스 이런 새로운 능력들을 만들어내는 걸 보면 지능이 뛰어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루피는 이렇게 지능도 뛰어난데 외국어 공부도 틈틈이 하는 걸로 보입니다. 루피는 원래 기술 이름을 제트 피스톨, 기간트 피스톨 이런 식으로 기술 이름에 제트랑 기간트만 붙였었는데 이 년이란 세월 동안 레일리와 폐기 수련하면서 외국어도 같이 공부했는지 이 년 후에는 그리즐리 매그넘, 레드 호크, 제트 컬버린, 리노 슈나이더 등등 그 멍청한 지능의 루피로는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단어들을 써요. 대충 이런 식으로 루피의 지능과 평소에 하는 자기개발 수준을 알 수가 있고, 이 밖에도 조용히 티타임을 즐기는 모습이라던가 에이스가 도망가다가 아카이누의 도발에 걸려서 멈칫할 때 뭐야 이 새끼 하면서 물음표를 띄우는 모습, 그리고 로브루치가 자존심 센 인간이라는 걸 파악하고 로브루치를 긁어서 자신의 동료들에게 손을 못 대게 한 모습까지 보면 루피는 절대 생각 없이 사는 머가리 꽃밭 인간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지금 기어 피프스 니카 모드 들어가면 진지함이란 없이 익살스러운 모습만 보여주는데 이것도 지가 개센 걸 알아서 질겜 모드 중이니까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, 나중에 말도 안 되게 센 적 만나면 또 피곤해져가지고 컨셉질 그만하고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오늘은 자기개발하는 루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근데 이렇게 알아보니까 현상금 삼십억의 사왕 태양의 신 루피도 전투나 일과를 끝내고 자기개발을 열심히 하는데 현상금 영원의 악마의 열매도 먹지 않은 평범한 인간인 우리가 자기개발을 안하고 그냥마냥 쉬고 있는 게 맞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. 일단 저도 오늘은 자고 내일 도서관 가서 책을 빌려오던가 해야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